사랑합니다. 금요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간구하는 제목들 위에 신령한 은혜와 응답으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점을 운영하고 있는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 상점에 물건을 사러 오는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그 상점의 주인이 물건을 사러 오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동네에 교회에 새로 부임해온 목사님이 계신데, 야, 그 목사가 설교를 진짜 잘한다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했습니다. 하루는 어떤 손님이 그 주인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지난주에 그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하셨습니까? 그러자 주인이 하는 말이, 사실 저는 시간이 없어서 교회에 나가서 설교를 직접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렇게 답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손님이, 아니 그러면 그 목사님이 설교를 잘 한다는 것을 당신은 어떻게 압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자 주인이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요, 그 목사님이 오신 이후에 외상값을 잘 갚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해요. 사랑하는 영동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아직까지 갚지 않은 외상값이 있다면 반드시 갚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람의 건강 상태는요, 얼마나 많이 먹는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잘 소화시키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도요, 벌어들이는 액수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잘 모으고 저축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박식한가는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는가가 아니고 얼마나 잘 기억하고 이해하며 지식을 잘 풀어내는가에 달려 있고요. 참다운 성도는 얼마나 진리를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 그 진리를 얼마나 진실하게 실천하고 말씀대로 살아갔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요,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나눌 건데요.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행하라라는 거예요. 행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시면서 2절을 보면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말씀하고 있고, 8절을 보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움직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라는 거예요. 실천하라는 거예요. 행동하고 적용하고 살아내면서 열매를 맺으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사랑 가운데서 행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이념이 아니에요. 관념이 아니에요. 이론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행동하는 실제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가다가 내가 죄를 깨닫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면 나의 인생의 구원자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게 됩니다. 내 심령 속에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기쁨이 넘쳐난다면 즐거이 노래하고 기쁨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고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싶어요. 그러면 성경을 펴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더욱더 깊어지게 됩니다. 인생에 필요가 있고 내 앞길이 막힌다면 기도하게 되고요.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셔 나를 섬긴다는 섬긴 주님의 그 사랑을 알면 나도 자신을 내어주며 다른 사람을 섬기며 봉사하게 되고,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내 심령 속에 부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선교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신앙생활은요, 이론이 아니라 행동하는 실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지요. 참된 믿음이 있다면, 참된 신앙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고, 참된 믿음은 행함으로 그 믿음이 증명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동하고 움직여야 하고 실천해야 하는데 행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것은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것도 문제인데요, 행동을 하기는 해요. 활동을 하기는 합니다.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입니까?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행동할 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무서운 말씀이지요. 입술로는 주여, 찬양할 때는 주여, 기도할 때는 주여, 분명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행함도 있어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한대요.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증거하고 선포도 한대요. 귀신도 쫓아낸대요. 악한 영들 쫓아내고 사람을 온전하게 한대요. 많은 권능도 행한대요. 살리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일으키기도 하고 기적과 역사를 행하기도 한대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런 사람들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당연히 천국 들어가겠지요. 나는 못 들어가도 저 사람들은 반드시 천국 들어가겠지. 의심이 아니라 확신이 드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 들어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대요. 아주 무서운 말씀이지요. 여러분, 왜 못 들어갈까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들의 삶을 보니까 행하기는 행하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6장 40절은요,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선명하고 명확하게 말씀해 줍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것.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데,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믿은 다음 그 은혜로 살아가고 그 은혜로 사역하며 그 은혜로 봉사하고 그 은혜로 섬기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이 사람들을 보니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고 권능을 일으켜도 예수님 이야기 전혀 없이 주님께 하는 말이 있다면 우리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면 깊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위, 자신의 노력, 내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인간의 공로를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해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고 주의 이름으로 여러 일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위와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과 나의 공로를 의지하고 있다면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우리도 천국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사야 64장 6절은 말씀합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열심, 우리의 공로로 세운 의, 여러분, 자기의 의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행함이 필요하고 행함이 중요하지요. 하지만 행하기는 행하되 끊임없이 나의 열심이나 나의 공로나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인식하고 은혜로 신앙생활을 감당해야 되고 은혜로 봉사하고 은혜로 사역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좀 극복할 수 있을까요? 행해야 하는데 행하지 않는 문제. 행하기는 행하는데 자꾸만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고 자신의 힘과 자신의 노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문제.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에베소서 5장 2절의 말씀이 그 해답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래요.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억지로 행하거나 마지못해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하고 하나님의 부요한 사랑을 우리의 심령이 공급받아서 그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부어지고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지며 잘못된 신앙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이 공급되어지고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제가 많이 많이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동중앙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영동중앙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충만하게 맛보고 경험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입니다. 여러분, 6월과 7월과 8월 주일학교에서 여름 사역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교구에서도 영상 대신방을 준비하여서 실시하려고 합니다. 열심히 해야 되지요. 최선을 다해야 되지요. 여름보다 더 뜨겁게 우리가 봉사하고 사역하고 섬겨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온 교회가 다 함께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그저 인간적인 노력과 인간적인 힘으로 감당하면 안 돼요. 모든 일꾼들, 모든 교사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맡은 영혼들과 몸된 교회와 귀한 사역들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야 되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 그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사역하고 섬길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영동중앙교회 믿음의 가족들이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질문이 생기죠. 빛이 자녀를 낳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빛은요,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남자 빛, 여자 빛, 성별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 빛과 여자 빛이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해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말은 빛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의미입니다. 빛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드러남, 물러감, 살아감입니다. 여러분, 빛이 임하잖아요. 빛은 모든 것을 드러나게 만듭니다. 여러분, 빛이 임하잖아요. 빛은요, 어두움을 물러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빛이 임하잖아요. 그러면 그 빛은 이제는 그 빛 가운데, 빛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는 어두움을 드러내야 되고요, 어두움을 물리쳐야 되고요, 빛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에베소서 5장 3절 말씀을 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이라는 것은요, 부도덕한 성행위, 부부관계를 떠나서 이루어지는 관계를 말하고요, 온갖 더러운 것은 음란한 욕구가 가지게 되는 도덕적 불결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탐욕은 주어진 것 이상으로 막 얻고 싶은, 소유하기를 원하는 욕구인데, 음행과 연결해서 성적 욕구라든지 정상적이지 못한 빗나간 욕구를, 성적 욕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바울은요, 구원 얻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이 경계해야 할 죄악의 첫 번째로 성적인 죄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덕과 윤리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윤리는 성윤리예요. 아무리 다른 도덕과 윤리를 지킨다 할지라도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 깨끗하지 못하면 그 공동체와 사회는 깨끗하지 못하고 더러워지게 됩니다. 사실 이 말씀은요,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어요. 당시 우상숭배는 신전에서 제사에 참석한 사람들 사이에 문란한 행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던 인생들에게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환한 빛이, 찬란한 빛이 비추어지잖아요. 그러면 음행, 온갖 더러운 것, 탐욕, 이런 모든 죄악이 한순간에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감출 수 없는 거예요. 죄악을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드러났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리해야지요. 빛이 오면 어두움이 한순간에 물러나듯이 우리 안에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을 발견했다면, 아, 음행이 여기 있구나. 아, 탐욕이 여기 있었구나. 온갖 더러운 것이 여기에 있었구나. 여러분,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죄악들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음행, 온갖 더러운 것, 탐욕, 그 이름도 부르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F.F. 브루스라는 신학자는 말하기를 그러한 더러운 것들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부르신 백성들 가운데서 결단코 대화의 주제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힘주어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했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에베소서 5장 8절로 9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악이 드러났어요. 어두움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그 어두움을 정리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빛 가운데 살아가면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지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들을 맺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드러내야 되고요, 물리쳐야 되고요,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전에는 어두움이었어요. 이제는 빛입니다. 그런데 빛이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무리 짙은 어두움이 찾아와도 우리가 주 안에서 빛이며 우리가 빛의 자녀라는 사실 결코 잃어버리지 않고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는 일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지요. 과거에 국민일보에서 제가 읽은 기사의 내용입니다. 링글린 브라더스라는 한 서커스단이 미국 뉴욕에서 공연을 할 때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맹수 조련사가 관중 앞에서 네 마리의 벵골 호랑이를 교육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갑자기 정전이 발생해서 극장의 불이 모두 꺼졌다고 합니다. 관중들은요, 공포에 질려서 모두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관중들이야 철창과 멀어져 있어서 안전이 보장되어져 있지만 호랑이와 함께 철장에 갇혀 있는 조련사의 안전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당황한 호랑이가 야성을 드러내면 조련사는 영락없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조련사는요, 어두움 속에서도 여전히 채찍을 휘두르면서 호랑이를 다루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불이 켜졌습니다. 관중들은요, 안전한 조련사를 보고 여전히 흐트러짐 없이 호랑이를 다스리고 있는 그를 보면서 관중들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서커스 공연이 다 마친 이후에 기자회견이 열렸고 조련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저 정말 무서웠습니다. 만약 제가 당황했더라면 저는 호랑이로부터 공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저는 호랑이를 보지 못하지만 호랑이들은 저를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호랑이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도록 제가 밝은 곳에 있는 것처럼 흔들림 없이 호랑이들을 다스리고 호랑이들을 조련했습니다. 여러분, 조련사가 어두움 속에서도 호랑이를 제압하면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비록 어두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빛 가운데 있다라는 그 인식을 가지고 흔들림 없이 호랑이들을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 가운데 행하기를 원하시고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세상이요, 여전히 어둡습니다. 철장에 갇힌 맹수가 야성을 가지고 노려보듯 호시탐탐 우리를 향하여 으르렁거리고 날카로운 이를 드러내고 발톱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빛과 어두움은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 공존하기는 하지만 결코 어두움은 빛을 이기지 못합니다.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옮겨 놓아 주셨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비록 어두운 세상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빛으로 부르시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여러분, 어두움에 물들지 않고 어두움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어두움 속에서 무너지지 않고 흔들림 없이 믿음의 삶을 걸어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 기도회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귀한 교훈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지만 하나님, 여전히 우리가 짙은 어두움 속에 하나님 살아가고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맹수가 날카로운 이와 발톱을 세우고 으르렁거리는 것처럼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세상 속에 살아가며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빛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 이 죄악 많고 어두운 세상을 이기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넉넉한 주님의 사랑을 공급받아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을 의뢰하며 나아가오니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 가운데 넘치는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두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머리 위에, 이 밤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간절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